충북도의회가 진천 공립 단설 유치원 예산을 전액 삭감한 것을 두고 학부모 단체가 오늘 도의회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일부 도의원이 내년 상반기 추경 때 관련 예산을 세우겠다고 말했지만 논란은 정쟁으로 확산될 분위기입니다. 최욱 기자입니다.
충북 학교 학부모 연합회와 진천 사회단체 주민 육십여 명이 도의회로 몰려왔습니다. 진천 공립 단설 유치원 예산 삭감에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 도교육청이 전액 국비로 예산을 확보해 추진하는 사업을 도의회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삭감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특히 사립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민주당 소속 도의원이 공립 유치원 예산 삭감을 주도하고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라나는 유치원들의 유치원 아이들에 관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이유를 들어 삭감한 것은 정쟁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성난 주민들은 의장에게 삭감 이유를 따져 묻겠다며 의장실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김광수 의장은 공식 일정으로 자리를 비운 상태였고 이 과정에서 고성과 공방이 오갔습니다.
이 진천 이 군민들 다 여기 몰려와 있는데 놔두고 어디 행사장에 인사 갔다는 얘기인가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그 일정이 어떤 거냐 이거죠.
도의회 교육위원장과 진천지역구 이수환 의원 등이 주민단체 대표자들과 벌인 협의 역시 서로의 입장차를 확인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들 의원은 내년 상반기 추경 때 진천 단설 유치원 예산을 반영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마저도 확실하게 믿을 수 없다는 주민들의 반발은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성명서를 발표를 해주든가 뭔가는 우리가 안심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제시를 해줘야지.
말씀하시는 게 말씀하시는 게 일, 일, 일리가 있는데 좀 더 이제 제가 그 교육위원장 입장에서 좀 대화를 나누고 일 차 추경 때 이런 분위기니까 일 차 추경 때는 그 조금 지금 뭐 논란이 되는 걸 조금 더 보완하고.
이런 가운데 이번 도의회 예산 삭감을 두고 이기용 교육감을 견제하려는 정치적 판단이라는 논란과 함께 내년 교육감 선거 출마 후보자들 간 의견 대립도 표면화되고 있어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